여름의 선물, 자두 건강과 맛의 완벽한 조화. 여름이 오면 빼놓을 수 없는 과일 중 하나가 자두입니다. 자두는 새콤달콤한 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두의 효능 열 가지, 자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자두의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두의 건강 효능 열 가지. 일. 항산화 효과. 자두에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소화 촉진. 자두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식사 후 자두를 한두 개 먹으면 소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체중 관리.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 함량 덕분에 자두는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입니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사. 혈당 조절. 자두는 천천히 소화되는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병 환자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심장 건강. 자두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골격 건강. 비타민 케이와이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골밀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칠. 피부 건강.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자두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팔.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가 풍부한 자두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구. 눈 건강. 자두에 포함된 비타민 O는 시력을 보호하고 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 염증 완화. 자두의 항염증 성분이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자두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립니다. 다음은 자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입니다. 요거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와 자두를 함께 먹으면 소화기 건강에 좋고 상큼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리얼. 자두를 잘라 시리얼에 곁들이면 맛있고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치아시드. 자두와 치아시드를 스무디에 넣으면 오메가 삼 지방산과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와 자두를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녹차. 자두의 상큼한 맛과 녹차의 쌉쌀함이 잘 어울립니다. 또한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자두를 먹을 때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고당식품. 자두는 자체적으로 단맛이 있어 고당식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지방 음식. 자두와 고지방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알코올. 자두와 알코올을 함께 섭취하면 위산이 증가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두의 보관 방법. 자두의 신선함을 유지하려면 올바른 보관이 중요합니다. 실온에서 숙성. 덜 익은 자두는 실온에서 몇 일간 숙성시켜 맛을 더욱 좋게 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 완전히 익은 자두는 냉장고에 보관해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밀폐 용기에 넣어두면 자두가 마르지 않습니다. 냉동 보관. 장기 보관을 위해 자두를 반으로 자르고 씨를 제거한 후 냉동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 스무디나 디저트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 오늘은 자두의 다양한 효능과 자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자두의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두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과일이니 여름철 간식으로 자두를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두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 방법을 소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여름과일 자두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